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개동으로 총 6층짜리 빌라로 준비가 돼 있는데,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보편적으로 빌라는 5층 빌라가 많습니다. 근데 6층 빌라래요. 6층도 빌라가 있나? 자, 여기 현장은 2층부터 3층은 주거용 오피스텔 등기로 준비가 돼 있고요. 4층부터 6층까지는 네, 주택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6층 건물이다 보니까 전세대 주택 등기가 아닌 오피스텔 등기가 포함이 되어 있는 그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편적으로 이런 빌라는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은 역하고 많이 멉니다. 역하고는 당연히 멀리 떨어져 있고요. 장점은 학교가 가깝습니다. 예, 장점은 학교가 가깝다예요. 자, 보시면은 초등학교 바로 옆에 있습니다. 걸어가면은 성인 걸음 기준으로는 1분, 어린 자녀 같이 걸어가신다고 하면은 2, 3분 정도 안에 그냥 정면에 초등학교예요. 정면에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자, 빌라는 주차 공간이 조금 아쉽지만 주차도 나쁘지는 않아요. 자, 보시면은 주차 공간도 주차 공간이지만, 아, 우리 집은 차량이 많은데 바로 옆에 보시면은 교회 주차장이 조금 허용이 돼 있습니다. 입주민들, 여기 동네 사람들 주말에 뭐 이렇게 교회에 이렇게 주차를 하실 수 있게끔 조금 허용이 돼 있기 때문에 같이 조금 이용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뭐 겹주차가 있냐? 겹주차도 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일렬 주차 다 하실 수 있게끔 준비돼 있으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지금 입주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주차 공간이 꽉 차 보이거든요. 그래서 주차는 편하게 다 일렬 주차 가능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생각보다 이제 자녀 세대 돌입했기 때문에 빨리 오셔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구조의 집인지 제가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총 여러 가지 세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 층에 세 세대예요. 안쪽에 1호 타입, 2호 타입, 그리고 여기가 이제 3호 타입입니다. 자, 3호 타입은 딱 한 세대 남았습니다. 304호 이 303호만이 남아 있습니다. 나머지는 조금 타입이 남아 있기는 한데, 여기 3호 타입은 303호 마지막 한 세대만이 남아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엘리베이터 타고 바로 내리면은 집 앞이 3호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그래도 이 복도 넓습니다. 예, 복도 넓게 쓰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먼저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반영구적으로 쓰실 수 있게끔 타일로 마감을 쳤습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 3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수납 공간 여유롭게 위아래 키 큰 장 3칸입니다. 입구 쪽은 우산꽂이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신발장은 키 큰 장 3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부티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화이트 톤입니다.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자, 바닥은 강마루입니다. 예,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거실 굉장히 넓습니다. 거실 굉장히 넓고요. 주방도 생각보다 여유롭게. 근데 분리형 구조네요. 주방, 거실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거실, 주방 분리형 구조로 그래도 여유롭게 거실, 와, 거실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앞쪽 공간도 넉넉하게 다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분리형 구조가 거실을 넓게 씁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보시면은, 자, 일단 남향입니다. 자, 햇살 들어오는 거 보세요. 일단은 남향입니다. 근데 아쉬운 게 뭐냐면은 그렇게 개방감은 있진 않아요. 앞쪽에 건물은 있습니다. 예, 건물은 있는데 앞쪽 건물이 높은 건물이 아니어서 햇살 들어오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겁니다. 다행히도 햇살 잘 들어오는 집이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열 교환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 장치라고 공기청정기로 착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공기청정기는 아직은 없습니다. 자, 이쪽이 한쪽 벽면이 대형 포세린 타일, 그리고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줬는데 아트 월보다는 소파 자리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냐, 이쪽이 더 깁니다. 그래서 소파를 더 길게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반대쪽은 안방 들어가는 문이 있기 때문에 좀 짧아져요. 그래서 이쪽으로 아트 월 쓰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월 패드가 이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거실 폭 나쁘지 않습니다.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거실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왜냐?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편안하게 앞쪽 공간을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앞쪽 공간도 넉넉하게 공간 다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은 이 옆쪽으로 빠져요. 분리형 구조죠. 11자형 구조입니다. 11자형 구조로 상부장 하부장 다 베이지톤 인테리어가 들어가고요. 아일랜드 식탁에 3구 쿡탑이 들어가네요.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3구 쿡탑이 아일랜드 식탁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후드 천장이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차라리 아일랜드 식탁을 식탁으로 쓰고 이 쿡탑을 뒤쪽으로 빼는 건 어땠나, 제 개인적인 <laughs> 생각입니다. 근데 여기 가스 밸브 시공도 돼 있거든요. 이 가스 밸브 시공을 끌어 갖고 와야 돼요. 어떻게 끌어올지는 한번 가스 업체한테 한번 확인을 해보거나 이미 살고 있으신 분들이 어떻게 끌고 와서 쓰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가스레인지도 교체 시공 가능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인덕션, 가스 밸브 시공이 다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네요. 그리고 하부장으로는 전자레인지 자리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밥솥은 조금 아쉽지만 상판 위에다가 밥솥 자리를 제공을 해주셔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냉장고 저희가 제공을 해드립니다. 자, 냉장고는 안 갖고 오셔도 돼요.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세트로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요. 안쪽 다용도실 보셔도 세탁기 건조기까지 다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세탁기 건조기 옵션에 장까지 저희가 다 짜놨어요. 세탁용품들 다 안쪽으로 넣어놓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세탁기 건조기도 기본 옵션, 앞쪽은 재활용품만 편하게 쌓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편하게 가전제품은 풀옵션입니다. 자, 여기 현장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은 주방에서 아쉬운 부분은 식탁 자리입니다. 자, 식탁 자리 잘 잡아주셔야 됩니다. 당연히 여기서 식사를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아일랜드 식탁에 쿡탑이 들어가기 때문에 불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식탁은요, 앞쪽으로 준비해 주셔도 좋고요. 앞쪽으로. 아니면은 요 옆쪽으로, 옆쪽 벽면에 맞춰서 이동 동선만 맞춰주시면 좋고요. 아니면 거실이 넓습니다. 자, 여기 공간, 요 공간도 식탁 자리를 잡기에는 넉넉합니다. 그래서 식탁 자리를 좀 잘 잡아주셔야 돼요. 생각보다 근데 여유롭게 준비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무난무난하게 다 쓰실 수 있게끔. 주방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특히 거실이 말도 안 되는 거실 사이즈로 준비가 <laughs> 돼 있어요. 굉장히 넓습니다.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안방은 네, 안쪽으로, 거실 뒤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당연히 에어컨 기본이죠. 자, 안방도 에어컨 시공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한쪽 벽면이 다 붙박이 시공이에요. 그리고 화장대까지 마감이 들어가거든요. 그럼 안방은 침대만 갖고 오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문을 엽니다. 슬라이딩 도어로 문을 열고 세 칸이에요. 세 칸. 이 한 칸처럼 보이실 수가 있는데 네, 세 칸입니다. 요런 식으로 네, 세 칸 준비되어 있으니까 수납 공간 다 여유롭게 활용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세 칸 넉넉하게 쓰실 수 있게끔 한쪽 방면 붙박이, 그리고 화장대, 거울도 다 시공을 해놨습니다. 화장대까지 또 마감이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대신에 의자는 갖고 오셔야 됩니다. 대신에 의자는 갖고 오셔야 되고요. 저희가 스타일러까지 넣어드립니다. 예, 3구 이게 이 옷을 3개를 걸 수 있게끔 3구거든요. 그래서 스타일러 3구짜리 삼성 제품으로 의류 건조기죠. 예, 스타일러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안방은 침대만 갖고 오세요. 요 안방은 침대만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편안하게 침대 공간, 딱 정말 침대만 <laughs> 들어가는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부 욕실. 자, 부부 욕실은 이 화장대 바로 앞쪽으로 부부 욕실이 준비가 되는데요. 부부 욕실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자, 정면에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변기로만 들어갑니다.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만 준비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뭐 샤워 공간은 그렇게 여유롭진 않지만 가능은 합니다. 예, 가능은 해요. 샤워도 가능은 한데 그렇게 여유롭진 않다. 예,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여기에 장점이 뭐냐면은 방들이 다 떨어져 있습니다. 자, 안방이 거실 옆쪽으로 준비돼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은 입구 옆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세 번째 방도 거실 반대편으로 방들이 다 떨어져 있습니다. 자녀들이 좋아합니다. 자, 두 번째 방 보시면은 여기는 두 번째 방까지 에어컨이 시공이 들어갑니다. 왜냐? 이 두 번째 방이 굉장히 넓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방까지 에어컨을 시공을 해놨어요. 그래서 자녀분들 여유롭게, 정말 여름에요, 에어컨 있고 없고 정말 큽니다. 저도 에어컨이 없거든요. <laughs> 정말 덥습니다. 자, 에어컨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자녀분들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거기다 방 사이즈도 좋아요. 3종 가구 다 편하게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두 번째 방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은 에어컨까지. 따로 붙박이는 시공이 되어 있지는 않고요. 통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 자, 세 번째 방은 에어컨 없습니다. 대신에 베란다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은 베란다가 한 개가 더 들어가네요. 주방 옆에도 다용도실이 있었지만, 예, 세탁실은 다용도실에서 사용하세요. 세탁실은. 자, 여기 베란다는 보일러실입니다. 예, 보일러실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보시면은 안쪽으로 보일러실. 대신에 넓어요. 폭도 넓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그냥 잔 짐들 넣어놓으셔도 좋고요. 뭐 수도배관 있어서 세탁실 쓰셔도 좋긴 한데 의미는 없습니다. 주방 옆쪽에서 생활하시고요. 생각보다 넓은 베란다 준비가 되면서 대신에 방 사이즈는 살짝 작아지죠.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살짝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나름 생활하시기엔 나쁘지 않은 사이즈예요. 왜냐, 안쪽 공간 창고처럼 쓰시면서 편하게 자녀분들 넉넉하게 쓰실 수 있는 사이즈 준비가 되거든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확장만 했으면 정말 넓게 쓰실 수 있는데 보일러실 때문에 확장을 할 수가 없죠. 자, 이렇게 방은 3개 남향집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메인 욕실은 역시 해바라기 샤워기죠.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코너 선반 준비되어 있고요. 정면에 코너 선반이 아니죠. 파티션. <laughs> 네, 파티션입니다. 코너 선반은 설치해 주셔야 돼요. 파티션을 코너 선반이라고 얘기했네요. 자, 정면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폭도 넓고요. 여유롭게 메인 욕실은 넉넉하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마지막 한 세대 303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호수 있으니까 같이 오셔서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집이 가장 큰 집이에요. 가장 큰 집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